아, 왜요, 왜요, 왜요?
야, 니들은 번개 쓰고 니들은 막 그거 뭐, 어? 총알 쓰고 있는데 나는 돌, 돌칼로 피카츄 노래 부르면서 야, 이게 뭔 짓이냐 이게? 와, 진짜 어이없네 진짜.
아, 진짜.
야, 뭐 하는 거야 이게. 와.
누나 괜찮 괜찮. 저 이제 레벨 일. 저 이제 레벨 일.
됐거든. 나 손가락 개 아파.
어, 저기, 저기.
나 진짜 손가락 개 아파.
저거 뭐야? 무슨 이상한 얼굴이 있어요.
나 아까 전에 책장 열 때도 이렇게 손가락 안 아팠는데.
근데,
용얼굴이 있어, 용얼굴.
나 왜 나 느려졌지?
응?
나 느려졌어.
리더 맞아. 리더한테 뭐 맞았니?
아, 됐다.
어떻게 해요? 야, 정수를 깨는 거야 이거. 여기에 버튼이 있잖아! 저 위에!
어디요?
어디?
저 위에 에메랄드 버튼이 있잖아!
어!
아!
와, 역시 기사 캐리.
그렇군!
안 되겠다.
너무 높아서 안 깨져요!
이거는 기사 없었으면 진짜 못 깼다, 이거.
뭐야 이거?
어디 계세요? 기, 기사님?
야, 이거 그거네. 마법사가 저 위로 텔포에서 올라간 다음에 끌어줘서 깨는 거야.
끌어줘야 돼?
기사님 어디 계세요?
저요 여기 있는데요?
아, 여기 있다. 좀비 머리라 잘 보이네요.
어머!
오라오!
오!
맞나요?
예, 왔어요.
다른 분들?
네.
오!
오케이, 다음 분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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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저도 여기, 저기, 야, 아유, 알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다음 분이요.
여기 내려갈 수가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 내려갈 수가 있어?
그럼요.
어, 내려갈 수 있고.
아!
어, 있긴 있군요. 아,
한번 해보세요. 아, 이거 설마.
여기 맞나?
네, 이거 저의, 어, 어, 어!
택시!
어, 뭐야?
어, 뭐야?
뭐가 깨졌어, 여기 앞에 유리가.
한 번에 투두두 깨졌어. 어, 다시 생성됐어.
택, 택시? 아래, 여기 아랫지방인데 윗지방으로 택시 좀 부를게요.
에?
야, 눌렸냐?
에이.
저기 뭐, 뭐 불 들어왔니? 야, 이거 기사가 이거 이제 활동하는 거구나.
어딨냐?
야, 따따따!
다음, 다음 손님?
여기, 여기, 여기. 아, 아까 윗던데.
여기 계시. 아!
진짜, 씨.
본인이 오셨.
진짜 마음 같아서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서 어떻게 해요?
여기서 부셔서 여기, 여기 위로, 위로 부셔서
기사가 한번.
이거 부셔, 부시는 거 맞아요?
이거 해야 돼. 티엔티 화살로, 야, 티엔티 화살로 터트리는 거 아니야?
티엔티 화살?
어, 뭐야?
야, 하고 있는 거야? 맞지? 저기 하나만 키면 되는 거 같은데?
나 뭐 깨졌는데?
저거, 저거만?
어, 잠깐만.
이 옆에, 다주야, 여기.
어, 잠깐만, 거기, 거기 켤게요.
이게, 잠깐만, 이게 표지판마다 잘 보면은 Z가,
어, 문 열렸어요! 문 열렸어요! 저기, 여기 뭐, 화살표 맞출 때마다 왼쪽 불 켜져가지고 아래 문 열렸어요.
어, Z가 십일, 십이, 십삼 이렇게 나오는데?
응, 그건 알고 있는데, 어? 그거 다, 저거 좌표 외워놔. 적어놔?
여러분, open the door.
어? 어, 문이 열렸어요.
저, 이거 갇혔어요, 마법사님.
어디 계세요?
오케이, 기사를 봉인하고 우리가 용의 정수를.
아, 기사님의 희생 잊지 않겠습니다. 저 아래 보시면 돼요,
예?
기사님은 왜 여기 계세요?
아래.
개소리 안에 나와. <laughs> 나 아직 돌칼 남았다.
<laughs>
에이씨. 뭐야, 왜 안 가져? 어? 타시기 전 필독. 타시는 시간이 약 칠 분 정도 걸리니 추천 한 번씩 받으세요. 어.
나하!
여러분, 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밀어드릴게요. 보세요, 여러분. 어, 여기서 그랩하면?
어, 노랫소리 조금만 줄여. 야, 노랫소리 못 줄여!
예?
아, 됐다. 오, 야, 진짜 향수 돋는다. 옛날식 엔딩이네.
옛날에는 끝나면은 꼭 이렇게 레일 타가지고 맵 한 번 딱 돌아줬어야 됐지.
어, 이렇게.
예.
맞아, 이렇게 뒤돌면 너희들 있고. 이런 탈출맵 스타일이 언제부터 딱, 이렇게 어느 순간부터 끊겼었는데, 이런 엔딩이. 근데, 야, 이거 멀리 안 보이는 거야. 뭐야?
지금 가고 있는 거일걸요, 지금?
그치?
아직 시작 안 하고?
예.
아씨, 큰일 났네, 이거.
한 칠 분 정도 걸린다 했으니까.
야, 쩌, 자던 쩡이가 몇 시간 동안 자던 쩡이가 지금 일어났거든? 이제 곧 문을 긁을 거란 말이야. 자기 나가고 싶다고, 쉬싸러 가고 싶다고. 어, 이미 문 앞에 와 있거든? 아씨, 어떡하지? 이제 문을 긁을 거거든? 아, 나 금방, 진짜 금방 문 열게요, 제발.
와,
어우, 커브길.
어, 흔들, 흔들, 흔들.
어, 됐다.
오우, 커브길.
뭐지?
새 예쁘다.
옛날에는 이런 레일 퀄리티 있어 보이려고 이렇게 꼬불꼬불 길 만들었는데.
아, 진짜?
네. 일자로 있는 것보다 더 좋아 보여.
진짜 기네.
와, 이거 진짜, 진짜 이거 하나하나 했을 텐데.
그니까요.
예.
이런 거, 이거 레일은 진짜. 아, 뭐야. 진짜 추억이잖아.
옛날 감성 돋는다.
야, 진짜. 야, 진짜 응답하라. 진짜 신의 한 수 같다. 너무 그냥 뭐 흥하고 그런 걸 떠나서 그냥 너무 재밌어요. 옛날로 돌아간 것 같아서. 마크가 재밌어요.
진짜로. 진짜 이때 그 재미들 너무 재밌어요. 나이 많이 먹었다.
시간 빠르다.
야, 벌써 우리가 좀만 있으면 우리 다 삼십이야.
이때 애들이 열여덟 살이었다는데 지금 스물네 살 먹고 비트코인이나 하고 있고, 아휴.
<laughs>
<laughs> 이때 스물셋이었는데 최근에 유튜브 영상에 양띵 이제 결혼하나? 이런 영상 올라오고, 와, 진짜
그렇게 하니까 되게 소름 돋는다. 그렇게 말하니까.
아, 이때 비트코인을 했다면.
참. 이때, 이때는 없었지.
있었어요, 누나.
비트코인 진짜 옛날부터 있었어요.
예, 저 고딩 때부터 있었어요.
그래? 그러면은
그래서 제가 친구한테 그거를 어디서 봤지? 인터넷에서 봤나? 그래가지고 친구한테 야, 이거 봐봐. 이제 가상화폐라는 것도 있다?
와, 진짜?
이랬거든요. 친구가 그런 거 다 사기라고 하지 말라 했어요.
대박. 그러면 그때는 비트코인 한 삼 원 했던 거 아니야? 삼 원?
진짜 쌌을 때.
와,
그때 내가 친구를
대박이네. 하지만 비트코인을 몰랐지만 양띵티비를 알아서 우린 이렇게 함께하게 되었잖니, 얘들아. 하하하.
우와!
이게 바로 해피엔딩 아니겠니?
우와, 우와.
역시 이런 인생이 좋은 인생이지.
그럼요.
내 인생 좋다.
아무리 리플 백만 개가 있더라도
어, 너 그 다음 말 왜 안 하니?
<laughs>
그 다음 차마 거짓말은 할 수 없는 거니?
아니, 아니요. 아, 그래도 비트, 아니, 리플 백만 개든 천만 개든 양띵 크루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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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오.
난 조금 고민해봐도 되니? 백만 개면 좀 <laughs> 고민되는데 말이야.
난 그냥 두 마리 토끼를 잡을래. 왜 하나만 선택해야 하지?
그래.
나는 말이야! 이천십팔 년이 되면 그땐 나만의 가게를 꾸리고 싶어. 너희들은 이천십팔 년이 되면 어떻게 살 거니?
하루 종일 게임만 하겠지?
뭐? 변함없겠구나.
하루 종일 게임만 하겠죠?
무슨 소리야. 이천십팔 년에도 누나 옆에서 같이 방송을 하고 있을 거예요.
방송만? 너 건 안 하고?
예, 누나 방송이 재밌어요.
왜? 너만의 채널도 꾸려가면서 성장해야지. 그때쯤이면.
나는, 난 절대로 코인 같은 거 안 할 거야. 착실하게 벌어야지.
난 절대 삼식이한테 코인 같이 하자 안 할 거야.
나는, 나는 말이야. 초등학교 때 만졌던 그 플러버를 기억해. 그 촉감. 요즘 따라 생각나더라고.
음.
그래서 그 플러버, 그 플러버 가게를 차려보면 어떨까 싶어.
야.
<gasps>
누나,
정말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정말 괜찮은 생각이다.
어때?
통찰력이 좀 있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누나, 아, 그거는 좀, 어, 그냥 돈 날리는 것 같고.
어?
예.
그럼? 그럼 어떤 거 할까? 이천십팔 년에 나는 무엇을 하고 있을까? 아, 그래.
이천십팔 년에는 이제 막 그런 거 하고 있지 않을까? 이제 미래가 좀 발전했으니까 막 날아다니는 자동차.
아, 날아다니는 자동차.
예.
아, 그거는 좀 아니고.
너무, 너무 빠른 것 같아.
혹시 몰라. 야, 삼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는데.
야, 이,
이천십팔 년에는 막 눈에 이상한 거 쓰고 막 가상현실 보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오, 뭐야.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이, 어, 야, 어, 어, 야, 어, 야, 미안, 돌아갔다.
이거 안 내려지냐, 왜?
이천십팔 년에는 막 그런 것도 나오는 거 아니야? 막 줄 없는 이어폰 같은 거. <laughs>
아, 어, 거짓말하지 마세요, 진짜.
아이!
아니, 이어폰은 줄이 있어야지, 뭐, 이어폰에 줄이 왜 없어.
아니, 뭔 소리야.
야, 모르지!
야, 그거 아니야?
그시 뭐, 그, 뭐, 막, 어? 뭐.
이천십팔 년대는 막 컴, 야, 휴대폰 폴더로 안 할 수도 있어. 막 액정 두드렸는데 막 뭐가 튀어나오고.
에이, 뭔 소리야. 근데 그때도 그거잖아.
야, 그때도 있었어.
그때도 그랬어.
어.
그땐 터치폰 아니야?
아, 나 아이폰 쓰고 있었어, 이때.
진짜요?
응, 나 스무,
그때 나도 그
그러네?
나 스무 살 때 아이폰 썼는데?
갤럭시 에스 투 쓰고 있었어.
헐, 대박. 나 그때 갤러, 갤럭시 쓰고 있었어.
갤럭시 에스 투.
야, 여기 왔거든?
그때도 별로.
얼마 안 됐네?
이거 뭐야? 야, 이거 뭐냐고. 하나, 둘, 셋 하면 올리는 건가 봐. 우리 넷이서? 내가 첫 번째 거 누를게.
<gasps> 동시에?
하나, 둘, 셋.
둘.
뭐지?
우와!
어, 뭐야, 물 들어와.
우와.
불 들어온다.
뭐야?
우와. 불이 점점 켜져, 기둥에서.
어?
우와!
철블럭 위에 한 번씩 올라가 주세요.
불 나와.
카운트 끝나면 이동하게 된대. 여기 올라가래.
오케이.
여기.
철블럭?
철블럭.
여기, 여기.
폭죽 터진다. 어, 불 하나씩 켜진다.
응.
저거 앞에 저거는 뭐야, 숫자는?
저게 카운트인가
모르겠어.
저 카운트.
봐.
카운트다운인가 봐.
이제 저기까지.
우와.
어, 십!
우와, 미친놈 쏘는 것 봐.
십,
십,
구!
와, 나 이거 Happy New Year 같아.
구,
팔,
팔,
칠,
예.
칠,
육,
육, 오,
오,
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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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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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제로.
어.
뭐야? 아직인가?
버퍼링인가 봐.
아, 뭐야.
어!
어.
됐다. 아! <laughs>
와!
우와!
와, 진짜 오랜만에 본다.
와, 이걸.
와, 대박.
우와, 영어 왼쪽에
와!
얘 누구야?
봤어요?
<laughs> 야, 이거 누구야? 아, 맞아. 나 옛날에 저거 내가 글라스테코로 만들어가지고 저런 모양 있었는데, 내, 내 컴퓨터 앞에.
우와.
야, 이거, 야, 이거 좌표
대박.
우와.
적어놔? 우와. 근톡이랑 질추다.
아, 저기 있다.
아, 일, 이.
어, 저기다.
아, 이런.
야, 안 죽어?
죽었어요.
이거는 여러분 뭐다? 바로 마법사다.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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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저요. 하, 감사합니다. 와, 씨. 와이디 픽처스도
와, 끝까지 마법사
아, 여기다.
오랜만에 듣네.
열일한다.
제작자의 방.
오. 어? 아, 여기. 이야. 만드신 분들의, 어? 그 후기 같은 게 여기 다 써있네. 이분들도 이때는 연령대가 학생이었을 수도 있는데 다 성인 되고 그랬겠다. <laughs> 개재미. 아, 나 기억나! 나 질추가 이렇게 얘기했던 기억나. 개재미없다 했던 거 기억나. 아, 스킨이 없어서 진짜 아쉽다, 그치?
음, 그러게요.
그래요.
예.
이게 끝이네. 야, 뭔가, 뭔가 있잖아.
음.
예.
예.
뭔가 슬, 슬퍼. 뭔가. 뭔가 느낌이 이상해. 약간 이런 거 있잖아.
감성에 젖어서?
아니, 그, 어떤 느낌이냐면, 내 기억, 추억의 그, 뭐지? 예, 온 것 같은? 옛날, 뭐, 중학교에 찾아갔을 때의 느낌이나, 그냥 그런 옛날의 공간에 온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이야. 세월이 이렇게나, 진짜, 내, 나는 그대로인 것 같은데 진짜 몇 년이 지났구나. 자, 여러분, 엔딩입니다.
아,
뒤진다.
언니 어디냐?
<laughs> 나 찾아봐. 내가 누, 내가 어디게.
언니 어디 있으세요? 아, 여기다. <laughs> 엔피씨인 줄 알았어.
어, 뭔가, 뭔가 이상해요. 먹, 먹먹한 느낌이 드네. 진짜 응답하라 이천십이 년 질추, 질추와 수드라의 네, 이 편이었습니다.
아.
아쉽게도 일 편은 너무 옛날이라서 맵 자체를 플레이할 수가 없어서 네, 이 탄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어, 여전히 진짜 지금 육 년이 지난 상태에서 플레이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되게 재밌고 향수 짙은 탈출맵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러분 혹시나 저희가 예전에 했었던 탈출맵이라든지 뭐 이런 맵 같은 거 그 진짜 재밌게 했었던 외국 맵도 가능해요. 그런 맵이라도 여러분 다운로드 링크 찾으시면 달아주시면 저희가 잘 준비해서 여러분들과 또 응답하라 이천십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열심히 찾고 있는데요. 다 같이 어 조금 힘을 혹시나 혹시나 시간이 되신 분이 있다면 도와주시면 너무 고맙고요. 바쁘시다면 그냥 영상만이라도 보러 오시는 것만으로도 선물입니다. 그럼 좋아요와 <laughs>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저희 질추와 수드라 이 탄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갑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양띵 선수!
아, 카메라 길을 잃었어요, 지금.
아니요, 양띵 선수 저 앞에 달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놓쳤어요!
저희가 제가 지금 놓친 것 같습니다.
아, 양띵 선수! 앞으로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야, 진짜 레전드, 레전드 한번 찍을 사람. 단 한 번도 떨어지지 않고 나는 갈 수 있다 하는 사람.
그래요, 저희.
저 한번.